자, 이번에는 정글지대야. 우리 이제 정글로 들어갈 거야. 와, 진짜 정글처럼 꾸며놨잖아. 밑에도 그렇고.
야, 진짜 나무다 이거.
이거요?
실제로 좀 더워 여기, 그치?
네, 지금 좀 더워요.
여기는 왠지 이제 좀 징그러운 뱀이나 이런 것들이 막 나올 것 같단 말이야.
네. 맞아요.
한번 가보자. 진짜 높아.
위에를 조성을 되게 잘 해놨어. 그지?
네, 단순한 수족관뿐만이 아니라 이런 식물원까지가 있어서 이게 다 살아있는 것들이야.
네. 네. 공룡 튀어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까 봤던 거? 하하.
미안해.
하하. 라플레시아.
진짜 라플레시아네?
하하하하.
요즘에 포켓몬 튀어나올 수도 있어.
여기서요? 와, 진짜 잘 해놨다.
진짜 잘해놨다 근데. 와, 저 봐봐.
위에요? 여기선 안 보여요.
진짜 잘해놨다. 야, 이거 투말록보다 더 열대기만 같아.
아, 그러네.
그지?
투말록 별거 아니었네요.
와, 대박.
와, 물고기도 엄청 많아요.
와. 나 스노클링 좀 해도 되니?
아, 다녀오세요.
래시가드를 안 챙겼네.
<laughs> 자, 하이라이트다. 어디든 아쿠아리움을 가면 이런 데가 있어야지. 어?
야. 에스컬레이터야.
와.
무빙워크.
그러네. 짠.
야, 이렇게 갔다가 또 오면 되니까.
네. 어허. 어.
와. 나 유튜버 열정을 찍어봐야겠다.
<laughs>
너 저거 서 있어?
네.
웰컴.
상어, 상어. 쏘리.
얘 가만히 있네? 둘이? 친한가 보다. 둘이 친구인가 봐요. 다음으로 넘어오니까 먹이 주고 있어. 두 분이서.
가오리 먹여주고 있네.
네, 가오리한테 밥 먹여주고 있네. 와, 엄청 모인다.
야, 가오리 먹여주는 거 너무 귀엽다.
네. 저렇게 먹이를 주네. 가오리 막 잡는 거 봐. <laughs> 뭐야. 와. 갖고 노시네. 먹을 거 줬으면 그래도 돼. 하하.
На парапет, пожалуйста, по парапету ногами не ходим, родители смотрим за детьми.
자, 이런 다큐멘터리 같은 것도 틀어주고 있는데 다큐멘터리가
망원경 안에.
이런 데서 나오고 있어. 왜 이렇게 만들어놨는지 잘 모르겠어. 성엽이 어디니? 성엽아. 성엽아. 아, 여기서보다. 오, 되게 크다 얘.
다리가 저보다 길어요, 얘가.
오, 되게 크다. 성엽아.
아씨.
성엽아.
성엽아, 어디가? 가만히 있어봐. 셀카 찍게.
네, 이렇게 해서 나왔어요.
예, 약 한 소요 시간이 한 2시간 정도 걸리네요. 그냥 우리 걸을 거 거르고 좀 오래 볼 거 오래 보고 했는데 한 2시간 정도 걸려.
예. 그러니까요. 이게 뭐 돌핀 쇼를 볼 수 있으면 더 좋고, 예, 못 봐도 꽤 와볼 만한 것 같아. 생각보다 커. 잘 해놨고.
그래서 구경도 하고 이왕이면은 11시나 15시 정도 맞춰서 오면 될 것 같은데 이게 그냥 와서 딱 둘러보는 시간이 어림잡아서 한 2시간 정도 걸리니까 그거 생각해서 오면 될 것 같아요.
어허.
여기 참고로 10시부터 열거든? 그래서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아예 10시에 와서 한 이렇게 티켓 사고 좀 대기하다가 돌고래 쇼 먼저 보고 시작해도 될 것 같고, 아니면 뭐 한 점심 먹고 좀 일찌감치 와서 본 다음에 돌핀쇼를 보고 집에 가도 될 것 같고, 우리 시간이 애매할 때 와서 일단은 다시 블라디보스톡 시내 쪽으로 넘어갈 거야.
우선 우린 다 받고 이제 돌아간다.
우리 그거 해양공원 쪽 한번 가볼 거라서 일단 한번 가볼게.
춥다. 에.
지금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저 앞쪽에서 사고가 나가지고 못 가고 있어. 한 30분째 같은 자리인데 더구나 소방차랑 이런 게 왔어. 근데 버스가 지나갈 만한 틈이 없어가지고 그냥 우리 그냥 여기 계속 있어.
밥 먹어야 되는데.
배고파.